자, 시장 이슈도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치 테마주들의 움직임 다시 한번 좀 자세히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 탄핵 이후에 이제 정치 테마주들의 흐름 어느 정도 좀 엇갈리지 않나 싶어요. 지금 시장 움직임 좀 짚어볼까요?
네, 그렇죠. 이게 우리가 정말 그 겪어보지 못하는 부분이고요. 어저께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어, 삼성동 사저로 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, 뭐 젊은 층은 몰라도 나이 드신 분들은 좀 약간 눈물을 좀 글썽이는 모습을 좀 보면서 이, 일단 어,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돼서 정말 가정 내에서도 색깔과 이런 정책 입장들이 많이 바뀌어 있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지난주 토요일 날이죠. 그 광화문에는 촛불 승리 퍼레이드가 있었고 그 반대측에는 어, 정말 탄핵 반대 이런 어떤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일단 정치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불확실하다는 표현이 약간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시장이 좀 어려움이라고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자, 외신들 입장은 저거죠. 그 단순하게 Park Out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상당히 이해득실에 많이 엇갈리고 있습니다. 자, 미국의 기본 입장은 그겁니다. 어쩌면 지난주에 사드 배치 관련돼서 그, 그 미사일 발사대를 미리 한국에 런칭해 놓던 것은 이것을 겨냥한 것은 아닌가 생각도 드는데요. 아, 미국 입장은 그겁니다. 한국, 한미 간의 어떤 그 평화 이런 부분들 또한 전력 이런 부분들은 이 동맹 이런 부분들은 전혀 이상이 없다 이런 얘기하고 있다는 것은 사드 관련돼서 또 다른 얘기를 하면 안 된다 그런 시그널을 좀 보이겠고요. 자, 일본 같은 경우에는 위안부 관련돼서 이제 전 정권이죠. 전 정권에 합의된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파기할 것은 아닌가 그런 어떤 관례적으로 이것이 결례가 있더라도 새로운 정권이 그런 부분들을 파기하면 안 된다 그런 어떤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또 이제 대권 후보자들이 이제 득과 실이 좀 갈리고 있는데요. 아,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전일 승복에 대한 표현했는지 표현 안 했는지 그 단어로 봐서는 정확하게 판단이 되고 있지 않지만 이와 관련돼서 이제 대선 주자들이 과연 이해득실을 지금 따지고 있는 관계가 있는 관계로 아직까지 득실을 좀 따지기 어렵지만 이 시작에 이제 주가 의미로 보면 어, 안희정 테마주가 오늘은 좀 약간 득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최근 들어서 급등했던 문재인 테마주 관련돼서는 오늘 득보다 실로서 시장을 좀 반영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조기 선거입니다. 오월 구일이죠. 이제 뭐 각 정당에서 너무 조기 대선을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는 뭐 후보 확정을 좀 하기 위해서 상당히 바쁘고 있고요. 지금 뭐 삼월 십삼일 가운데서 빠르면 늦으면 빠르면 삼월 달, 늦어도 사월 초까지는 좀 조직이 세팅돼야지 한 후보를 중심으로 단일하게 밀고 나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좀 시장에 좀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전체로 정리하면 오월 구일까지는 일단 어, 대선을 치러야 될 것 같고요. 어, 황교안 그 이제 그 권한대행 입장에서 이제 또 다른 날짜를 이제 뭐 이번 주에 못 바꿔, 못 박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준비된 후보가 되지 않으면 어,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 달 이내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과연 대선을 그리고 대통령이 될 수 있을까 그런 question mark 기본적인 근거는 결국 준비된 후보만이 아, 이번에는 승리할 수 있는 가장 그 좋은 모멘텀이라고 말씀드려봐야 되겠고요. 아, 정리하면 어, 미르 그리고 K스포츠 재단 관련돼서 검찰이 예상보다 엄격하게 그리고 강고하게 조사한다면 아, 그런 부분들이 아, 대기업들 상당히 충격으로 좀 다가올 것이다. 그런 우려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